같은 기사, 다른 느낌, 핵심만 콕콕 짚어드립니다. 미디어 Y.
네, 한 주간 쏟아진 이슈들 언론들은 어떻게 보도를 했을까요? 미디어 Y에서 살펴보겠습니다. 최진봉 성공회대 교수와 함께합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어, 첫 번째 얘기는 그 경선에서 민주당 박용진 의원을 꺾고 그 서울 강북을 후보가 된 조수진 변호사 갑작스럽게 사퇴를 했습니다.
예. 음. 예.
관련 보도 제목부터 들어보겠습니다.
삼월 이십일일자 이데일리 기사. 조수진, 아동 성폭행 피해자의 아버지가 가해자일 수도. 삼월 이십이일자 조선일보 사설. 성범죄자들 전문 변호인을 인권 변호사라며 공천한 민주당. 삼월 이십이일자 세계일보 기사. 성범죄자 변호 논란 조수진 사퇴, 국민 눈높이와 달라.
네, 조수진 변호사가 이 뭐 공천 이후에 뭐 자신의 과거 그 변호했던 그 뭐 경험을 지적하는 보도가 쏟아지면서 결국 후보직에서 사퇴를 했습니다.
예.
이번 논란 좀 어떻게 보셨어요?
뭐 기본적으로 이제 국민적 관점에서 봤을 때 아쉬움이 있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죠.
예.
왜냐하면 그 물론 뭐 변호사가 업무를 하면서 변호를 하는 것 자체를 문제 삼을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 대상이 누가 됐든 또 어 아무리 악, 악질적인 범죄자라도 변호를 받을 또 조력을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있기 때문에 그 자체가 문제가 아니지만 공직에 나오는 사람 입장이라면 국민들이나 아니면 피해자의 입장을 고려한다고 하면 이런 부분들은 좀 심각하게 고민이 됐어야 될 부분이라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논란이 좀 되는 것 같고 민주당도 아마 그 부분을 좀 강하게 어, 심하, 어, 신중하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결국 이제 사퇴를 하지 않나 이런 생각입니다.
그래서 뭐 검증도 그렇고 뭐 그래서 뭐 졸속 공천이다 이런 뭐 비판이 나오고 있는데 민주당이 한민수 대변인을 그 지역에 또 공천을 했습니다.
음, 음, 예, 예, 그랬죠.
이 부분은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그러니까 한민수 대변인은 왜냐하면 오늘이 이제 공, 그 후보 등록 마지막 날이거든요.
예. 마지막 날이죠. 예.
그러니까 시간이 없잖아요.
예.
오늘 새벽에 아마 조수진 후보가 이제 글을 올려서 사퇴하겠다고 얘기를 했고, 그래서 공, 공, 전략 공관위에서 전략 공천을 했고요.
네.
전략 공천은 이제 여러 후보들 중에 아마도 가능성 있는 후보 중에 가장 경쟁력 있는 후보로 한민수 후보를 결정한 것 같고, 그래서 이제 공천을 한 것이죠. 그러니까 조수진 후보가 본인이 스스로 사퇴를 했기 때문에 그 자리를 다시 또 경쟁을 하거나 경선할 수 있는 시간적 여유가 없어요.
예.
오늘 안에 모든 서류를 준비해서 등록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차원에서 빠르게 한 것 같고, 한민수 후보 같은 경우도 이 지역에 관심을 갖고 후보로 나설 의향도 있었던 것으로 알려지고 있거든요. 뭐 최종은 나서는 했지만 맞아요.
네, 언론인 출신이잖아요, 한민수 대변인이.
국민일보 출신이죠.
근데 국민일보 논설위원 때 쓴 칼럼이 하나 있는데 정치권이 지역 주민을 장기판의 졸로 여기는 게 아니라면 이럴 수 없다.
음, 음, 네,
그러니까 당시에 어, 이천십육 년에 그 공천이 갑작스럽게 이뤄졌던 것을 비판하는 칼럼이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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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부분은 좀 어떻게?
근데 지금 현실적으로 그렇게 하지 않으면 공천할 수 없는 상황이잖아요.
네. 음.
예를 들면 하루, 하루잖아요. 하루도 아니지. 정확히 얘기하면 약 한 여덟 시간 정도, 아홉 시간 정도 남은 거잖아요.
그렇죠. 예.
이 방법 외에 다른 방법으로 공천을 할 수가 없는 거죠. 경선을 그럼 예를 들면 투표를 하고 이러려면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그건 물리적으로 시간이 허락하지 않는 범위이기 때문에 저는 불가피하게 그렇게 할 수밖에 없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불가피할 수밖에 없었다.
네.
뭐 이 부분은 아, 뭐 한민수 대변인이 본인이 직접 설명할 수도 있으니까요.
음. 예.
지켜보도록 하고요. 이어서 두 번째 주제.
음.
지금 채상병 순직 사건 외압 의혹의 피의자인 이종섭 호수, 호주 대사가 어제 귀국을 했습니다.
음. 예.
지금 뭐 십일 일 만에 돌아왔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이것도 관련 기사 제목 듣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삼월 이십이일자 중앙일보 사설. 이종섭 구하기 공관장 회의 급조, 과연 옳은 일인가. 삼월 이십이일자 한겨레 신문 일면 기사. 이종섭 귀국으로 뭉개려는 용산. 삼월 이십이일자 한국일보 일면 기사. 이종섭 총선 뇌관 안고 귀국했다.
그러니까 중앙일보는 회의가 급조된 거 아니냐 이렇게 비판을 했고요.
음. 예.
또 이종섭 대사의 귀국을 가장 먼저 발표한 게 외교부도 국방부도 산업부도 아닌 한동훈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이다.
음. 예.
외교가 선거용으로 쓰이고 있음을 자인한 셈이다 이렇게 비판을 했네요.
음.
이 지적 좀 일리 있다고 보십니까?
저는 일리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외교부가 주관이 돼서 만들어야 되는 회의인데 외교부도 잘 몰랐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네.
그렇다고 하면 회의가 어떻게 이렇게 갑자기 만들어졌지라고 하는 의혹이 생길 수밖에 없고, 중앙일보 입장에서 이 문제를 제기하는 것은 당연히 문제를 제기하는 게 타당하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이종섭 전 장관, 지금의 호주 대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례적으로 수사를 받고 있는 사람이 임명돼서 호주 대사로 간 것도 문제지만 또 이렇게 논란이 되니까 불러들여가지고 뭔가 수사를 받게 하려는 의도를 갖고서 국민의힘이나 대통령실이 뭔가 여러 가지 활동을 한 게 아니냐는 의혹이 생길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예.
그 점을 지적하는 것은 언론으로서 당연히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하고, 이 의혹 자체도 저는 말씀, 이게 지금 기사에 써 있는 것처럼 이걸 발표한 게 왜 외교부나 국방부나 산업부에서 해야 되는 거잖아요.
예. 예. 예.
실제적으로 회의를 주관한 것에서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은 그 자체가 사실은 선거용으로 활용될 수 있다는 의혹을 키우기에 충분한 요소가 되는 그런 발언이라고 생각합니다.
반면에 조선일보는 좀 법조인 취재 내용을 다뤘는데 이 군사법원법이 개정되면서 어, 사망사고 같은 문제는 아예 수사권이 없다, 군에.
음. 예. 음. 음. 예.
그리고 사람을 이첩하는 게 아니라 사건을 즉시 이첩한다, 이렇게 봐야 된다, 이런 보도를 했습니다.
예. 예.
그리고 이 직권남용 혐의의 원인이 되는 전제인 그 수사권 자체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혐의를 두기 어렵다라는 법조인의 의견도 조선일보는 전하긴 했거든요.
음, 음. 음. 예.
이 부분도 좀 다뤄줘야 될 쟁점이라고 보시나요?
그러니까 그 부분이 사실은 그 이종섭 대사의 변호인이 공개적으로 밝힌 내용이에요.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지금 또 그 논리 똑같은 논리예요.
예.
수사권이 없으니까 문제가 없다고 얘기하는데, 수사권이 없는데 왜 그러면 법대로 이첩하려는 걸 못하게 막는 것은 무슨 의미죠, 그러면? 그러니까 수사권이 없으니 그렇게 막아도 됩니까, 그러면?
음.
예를 들면 법에는 어떻게 되냐면 지체 없이 제출하게 돼 있어요.
그렇죠. 사망 사고에 관련해서.
넘기게, 그렇죠.
예.
근데 그걸 막았어요. 아, 지체 없이 제출한 걸 왜 다시 가져오는 거죠? 그거는 그럼 법적으로 문제 없는 건가요?
예.
그러니까 법적으로 사망 사건은 본인들이 수사할 의무도 없고 수사할 내용도 없기 때문에 사실은 해병대 수사단에서 조사한 내용을 그대로 이첩하는 것은 법적으로 타당한 행동이에요. 타당한 행동을 한 수사단에 대해서 그걸 멈추게 하고 뭐 멈추게 하는데 안 들으니까 결국 이미 이첩된 걸 다시 가져왔잖아요. 그 재수사를 재수사를 하게 만들어요.
예.
이거 자체가 저는 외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이게 수사권이 있고 없고의 문제가 아니라 독립된 수사기관이 수사를 하고 수사한 내용을 법적으로 이첩한 내용 자체를 뒤집어서 다시 되돌리려고 하는 행다, 행동한 자체가 법에 근거돼 있는 내용들을 방해하는 행동이라고 보인다는 거죠.
예.
근데 이게 어떻게 문제가 안 될 수 있죠?
네.
제 의견은.
알겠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중앙일보가 본인이 사표를 내건 정부가 임명을 취소하건 명쾌하게 거취를 매듭지어야 한다 이렇게 주문을 했고요.
음. 음.
야당은 이 대사의 해임과 철저한 수사 등을 촉구를 했는데 이 논란 어떻게 해결돼야 된다고 보십니까?
음.
예.
저는 지금 이제 언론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기본적으로 이 사건의 가장 핵심적인 문제는 뭐냐면 피의자로 입건돼서 출국이 금지된 사람을 호주 대사로 임명하는 것 자체가 근본적인 문제라고 저는 생각해요.
예.
국민도 그렇게 보고 있고 언론이 그 문제를 지적했다고 하면 이 문제 해결 자체는 이거 임명부터 잘못됐기 때문에 임명한 걸 취소하는 게 맞아요.
음.
즉 해임시키는 게 맞죠. 그래야 깔끔하게 정리가 되는 것이지 이렇게 급조된 것처럼 보이는 여러 회의에 참석하게 하기 위해서 들어오게 만들고 들어오고 나서 공수처가 아직 수사를 진행 중인데 빨리 불러서 조사하라고 얘기하고 압박을 하고 이런 형태로 보이는 게 과연 타당한가요?
예.
예를 들면 송영길 전 대표가 돈봉투 사건 때문에 프랑스에 있을 때 들어오라고 정용 자꾸 얘기하고 공격했던 분들이 국민의힘이었고 당시에 정부에 있는 분들이었어요.
예. 음.
근데 그분이 들어와서 팔 개월 만에 조사를 받았어요. 팔 개월 동안 계속 본인은 검찰에 가서 나 수사해달라고 두 번이나 가서 요청을 했고 예, 거기서 앞에서 천막 치고 농성까지 했어요.
그렇죠. 기자회견도 했고. 예. 예.
그래도 안 불렀어요. 왜? 그 당시에 법무부 장관 한동훈 장관은 수사의 시스템이 있고 절차가 있는 것이지 무조건 와서 어, 와서 조사해달라고 조사하는 게 아니라고 얘기하셨었어요.
음. 예.
그런 뉘앙스로 정확한 워딩은 아니지만. 그러면 이거 똑같은 거 아닙니까? 아니 예를 들면 지금 현재 장관에 대한 이, 이종섭 전 장관에 대한 수사를 하려면요. 그 전에 누구를 수사해야 되냐면요. 신범철 지금의 국민의힘 후보, 임종득 지금의 국민의힘 후보 이런 분들을 먼저 조사해야 되는 거예요.
예. 전 차관이죠. 예.
그분들이 밑에 있던 분들이잖아요.
예.
밑에 있던 사람들 조사하고 그게 다 끝난 다음에 정점에 있는 이종섭 대사를 불러서 조사를 하는 겁니다.
음.
지금 공천받고 선거에 나가 있는 이분들은 피의자, 피의자로 입건된 분들이잖아요. 이분들도.
예.
근데 이분들은 조사를 안 하고 있는데 빨리 이종섭 전 장관부터 조사해라 이렇게 주장하는 것 자체가 논리적으로 맞지 않다는 거예요. 아니 검찰에 있으시면 수사의 절차를 잘 아시는 한동훈 비대위원장 왜 이런 말씀하시는지 제가 이해가 안 되는데 기본적으로 먼저 수사할 사람들은 지금 공천받고 선거에 뛰고 있는 두 분이고요.
예.
그분들에 대한 수사가 끝나고 나면 그 자료를 가지고 그리고 마지막에 부르는 거예요. 포렌식도 하고 그 시간이 필요한 건데 지금 강제 수사 들어간 지가 공수처가 두 달 됐어요. 두 달.
그 송영길 전 대표는 여덟 달, 여덟 달 만에 불렀고요. 그런 여러 절차들을 봤을 때 지금의 언론이 지적하는 이 내용은 정부가 귀세, 귀담아 들어야 될 그런 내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공수처도 수사의 절차가 있을 테니 그 절차에 맞춰서 뭐 길어질 수도 있고 그게 짧아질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지금 당장 수사하라라는 거는 문제가 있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음. 아, 그렇죠. 네. 아, 그렇죠. 그렇게 주장하는 것 자체가 문제가 된다는 겁니다.
자, 교수님, 세 번째 주제는 의대 증원 갈등인데요.
예.
이 부분도 우리가 좀 제목부터 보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삼월 이십이일자 한국일보 기사. 무늬만 지방의대 아홉 곳 증원 오백이십삼 명, 수도권 대형병원만 득볼라. 삼월 이십이일자 경향신문 사설. 의대 정원 몰아주기만으론 지역의료 못 살린다. 삼월 이십이일자 조선일보 사설. 의료계에서 나온 대화 단초, 정부가 사태 해결 계기 만들 수 있다.
네, 정부가 그 의대 정원, 늘어난 의대 정원을 이제 정원의 팔십이 퍼센트를 비수도권 대학에 몰아줬습니다.
예. 음.
이를 두고 뭐 정부는 쐐기를 박았다, 막 정부가 쐐기를 박았다 이런 얘기도 나오긴 하는데 지금 뭐 언론에서는 충분한 사전 검토, 사회적 대화 부족하다 이런 지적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음. 예.
교수님은 좀 어떻게 보십니까?
그러니까 그 같은 맥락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면 이천 명을 늘려서 지방의대에 뭐 팔십이 퍼센트를 배치했다 하더라도 이분들이 그러면 졸업하고 나서 전공의 과정 끝나고 개업을 하거나 아니면 병원에 근무할 때 과연 지방에 몇 명이나 남을 거냐는 거예요.
예. 예.
이 부분에 대한 논의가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예.
그래서 예전에 문재인 정부 때는 공공의대 설립이라고 하는 부분들을 제시를 했었었죠.
예.
공공의대를 졸업한 분들은 물론 의대 학비를 좀 감면받거나 아니면 무료로 교육을 받고 몇 년 이상 의무적으로 지역에서 일하게 만드는 그런 구조였어요.
뭐 장교처럼.
그렇죠.
예.
예전에 이제 공공의, 공공의료하는 장교들처럼.
예. 예.
근데 지금 상황은 그게 충분한 논의가 안 된 상황이란 말이죠.
음.
그러면 지방의대에서 졸업한 분들이라도 본인들이 어디서 개업을 하든 건 본인의 자유 아니겠습니까? 본인이 나중에 의사 자격증을 취득하고 나서 어디서 의료 행위를 하든 그거는 막을 수가 없어요.
예.
그러면 이분들이 수도권이나 서울이나 이런 쪽으로 집중하게 되면 사실은 지방의 지금 의료 격차나 문제 이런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없는 거잖아요.
음.
그럼 이런 이천 명을 지방에다 배치했으니까 지방 의료가 좋아질까 이렇게 단순하게 얘기하는 것은 합리적이지 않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양성된 그 지역에서 양성된 의사들이 어떻게 하면 그 지역에 더 남을 수 있을 것인지 이 부분이 고려가 돼야 된다라는 말씀이신 거고.
그렇죠. 그런 부분에 대한 합의 논의가 부족한 게 문제라는 거죠.
예. 그래서 뭐 무늬만 지역 의대다 뭐 이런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음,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죠.
예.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 의료개혁도 논의가 해야 되고요. 사실은 이게 증원하면서 어떤 예를 들면 뭐 아까 말씀드린 공공의대 형, 성, 성격에 일정 부분의 뭐 학자금 직, 어, 지급이라든지 아니면 감면이나 이런 방식을 통해서 많은 의대생들이 그곳에 남아서 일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주거나 아니면 좀 그 뭐 혜택이랄까요?
예. 예.
그러니까 지역에서 일하는 분들에 대해서 정부가 일정 부분 지원을 해서, 왜냐하면 운영이 어려워서 그런 부분도 있고 생활이 어려워서 그런 부분도 있잖아요.
음. 예.
지역에 가 생활할 때 불편함을 느끼지 않을 수 있도록 하는 환경을 만들어 준다거나 이런 대책들이 세워지면서 함께 지역 의대의 의대, 어, 증원을 어, 증대하면 그건 효과가 있겠지만 그런 과정이 없이 그냥 일방적으로 하는 것은 별 의미가 없다고 보여지는 거죠, 사실.
그래서 정부는 좀 못을 박은 것처럼 보이는데 뭐 이미 지금 전공의들이 집단 행동한 지는 한 달이 넘어가고 있고 의대생들 휴학도 늘어나고 교수들도 집단 사직하고 있는데 어, 이런 상황에서 조선일보는 나름 어떤 문제 해결 방안을 제안한 것처럼 좀 보여요.
예. 그렇죠. 음. 음. 음.
뭐 의료계에서 나온 대화 단초, 정부가 사태 해결 계기를 만들 수 있다.
음. 네.
뭐 이 부분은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제안하는 것도 의미는 있죠.
예. 음.
사실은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의료계가 대화를 하겠다고 하는 시도를 하는 것에 대해서 정부가 적극적으로 나서라는 부분은 좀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네.
근데 저는 이것도 언론이 조금 더 깊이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단순히 그냥 의료계가 대화를 하게, 하겠다고 하니까 이렇게 얘기하지 말고 어떤 부분도 풀어야 될 건지 그러면.
어떤 식으로죠? 예. 예.
그리고 현재 양측이 주장하는 주장에 뭐가 모순이 뭐가 있나 이런 부분들을 좀 얘기해야 되는 거잖아요.
음. 예.
예를 들면 정부의 주장과 의료계의 주장이 이렇게 팽팽하게 부딪히는데 이런 부분에 있어서 해결의 실마리가 나올 수 있지 않겠나 하는 제안을 한다거나 그렇게 하기 위해서 전문가 인터뷰도 하고 아니면 그 분야에 오랫동안 연구했던 분들 의대 정원 증원 증대에 대해서 몇 명이 바람직하다 이런 연구들이 많이 나와 있잖아요.
네. 음.
이 연구자들 좀 인터뷰해서 어떤 부분이 바람직한지 또 이런 갈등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지금까지 오랫동안 이런 문제가 반복됐는데 반복됨에도 불구하고 해결하지, 해결되지 못한 요인들은 뭔지 하는 부분들을 분석을 해서 기사를 써주면 사실은 더 합리적이고 또 어찌 보면 양측이 받을 수 있는 내용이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예. 예. 그러면 국민들 입장에서도 어떤 감정적인 판단보다는 좀 이성적으로 이 문제를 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렇죠. 합리적인 판단할 수 있죠. 예.
예.
그래서 의, 이제 언론이 그런 역할을 해야 돼요. 의제 설정도 해주고 의제의 내용에 대해서 제대로 분석하고 판단할 수 있도록 하는 다양한 형태의 의견들 또 전문가들 의견들을 종합해서 분석한 기사들을 좀 내주면 의대도 그렇고, 아니, 그러니까 의료계도 그렇고 정부도 그렇고 일정 부분의 실마리를 찾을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겠죠.
예. 예. 그러면은 이 지금 뭐 의대 뭐 증원 관련한 갈등을 다룬 기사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럼 우리 청취자분들이 기사를 접할 때 어떤 식으로 접하면 이 사안을 좀 더 본질을 꿰뚫어 볼 수 있다고 보십니까?
음. 그러니까 이제 문제는 그러니까 제가 조언을 한다면 다양한 기사를 읽으라고 하고 싶은데 그래도 그것도 한계가 있다고 생각해요.
네. 조언을 해주신다면. 예. 예.
아까 제가 얘기했던 그런 내용들의 기사가 별로 없어요.
예. 음.
기사를 보면 양측의 어느 쪽이 문제가 양측이 다 문제다 이런 얘기만 나와요.
갈등 구조에 좀 주목을 하죠, 많이.
그렇죠.
예.
그러니까 모든 게 갈등에 집중돼 있기 때문에 문제라는 거예요. 그럼 해결을 위한 방안들에 대한 제시는 왜 없냐는 거예요.
음.
언론이 그런 역할을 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여론을 형성해주게 만들어야죠. 그러니까 일반 국민들이나 독자들은 언론에 보도된 정보를 가지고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기회를 가져야 돼요.
음.
근데 언론은 한쪽 편을 들지 말고 물론 여론은 의료계에도 비판적 입장이 있어요. 저도 거기에 동의하고요.
예.
그러나 그렇게 해서 문제가 해결이 안 되잖아요. 지금 이렇게 계속 가다가 어떻게 되겠어요.
음.
그럼 피해는 환자들과 국민들이 보고 있는 상황이니까 환자들과 국민들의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빨리 이 문제를 해결하는 노력을 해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 이러이러한 부분들부터 논의가 시작돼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너무 일방적으로 밀어붙이지 말고 예를 들면 협상과 타협의 시간도 가져야 된다라고 하는 얘기들을 해야 되는 거죠.
예.
근데 기사들이 그런 내용이 별로 없다는 게 문제라는 거예요. 제 말은.
네.
근데 가장 좋은 방법은 뭐 이 이슈뿐만 아니라 다양한 의견들이 있을 때는 양쪽 의견을 다 반영할 수 있도록 다양한 언론사들의 의견들을 기사들을 함께 읽는 게 제일 중요해요.
음. 예.
그리고 나면 아, 이런 기사는 이렇게 썼구나, 이 또 다른 기사는 이렇게 썼으니까 뭐가 옳고 그름을 판단할 수 있는 하나의 기회가 될 수 있다고 보기 때문에 다양한 의견을 들을 수 있는 기회를 갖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저도 좀 들으면서 <laughs> 기자로서 뭐 반성도 좀 하게 되고요.
음.
네, 오늘 뭐 미디어아이 최진봉 교수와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교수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